환절기 면역력 비상, 5060 세대 대상포진에 취약한 결정적 이유. 아침 저녁 쌀쌀한 환절기, 면역력이 약해지기 쉬운 이 시기, 혹시 피곤함이 가시지 않고 왠지 모르게 지치는 느낌이 지속되시나요? 5060 세대에게 특히 더 위협적인 질환, 노인 대상포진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대상포진은 젊은 시절 앓았던 수두 바이러스가 몸속에 잠복해 있다가 면역력 저하 시 재활성화되는 질환입니다. 그렇다면 왜 5060 세대에 더 위험할까요? 문제는 면역력 저하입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우리 몸의 방어 체계가 약화되고 이 틈을 타 바이러스가 신경을 타고 피부에 극심한 통증과 발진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특히 50대 이후 대상포진 발생률이 급증하고 증상도 훨씬 심각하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노인 대상포진의 초기 증상과 합병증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작은 실천이 건강한 내일을 만듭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